안녕하세요, 거듭남입니다. 자, 삼십 일 챌린지 구 일차 시월 이십일입니다. 먼저 확인 먼저 시켜더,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운동을 며칠 이렇게 견제하면서 어, 며칠 전에는 팔꿈치가 부어 올랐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제가 통풍, 통풍이라는 병을 앓고 있다 보니까 또 통풍이 발작하는 것 같았는데, 과거에는 이렇게 팔꿈치가 부어 오를 때는, 어, 편하게 그냥 쉬고 있는 게 그게, 어, 치료법인 줄 알고 그렇게 쉬었었는데, 어, 제가 이렇게 챌린지라는 목표를 세우고 운동을 계속 견지하니까 오히려 하루 만에 그 붓기가 가라앉더라고요. 그래서 통풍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물론 무리해서 운동하는 거는 좋지는 않지만은, 어, 십 분 동안 이, 이 간단하게 간편하게 이렇게 운동을 함으로 인해서 신진대사를 이렇게 더 좋게 해줌으로 이렇게 발작했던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을 빨리 가라앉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꼭 통풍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그냥 편하게 쉬는 것보다 간단한 운동이라도 좀 움직여 주시는 것이 훨씬 더 좋다라는 것을 이번 계기로 인해서 느끼게 되었습니다. 자, 오늘 또 매일 마시는 건강 기능 주스를 마시고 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운동하러 가실까요? 스트레칭 먼저 하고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챌린지 구 일차 오늘 또 잘한 것 같고요. 제 오늘 삼십 일이라는 목표를 설정을 해놓으니까 아무리 큰일이 있어도 이 꼭 지키게 되더라고요. 예, 어, 나와의 한 약속이기 때문에 예, 어떤 이유가 중요한 게 아니더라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막연하게 운동을 하시는 것보다 목표를 정해놓고 이렇게 운동을 하시면은, 어, 이렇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고요. 앞으로 제 영상 응원과 관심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거듭남이었습니다.